예, 뻗어도 이게 받기가 힘들어요.
자, 그렇지.
뻗어도.
이렇게 사이드 공략을.
예.
이러면 여기서 이제 방향을 이렇게 애매하게, 자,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
마형TV.
자, 방금 저희가 이 상대의 준비 그립에 따라서 스매싱 코스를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 그 다음은 뭐가 있죠?
네, 따라서. 네. 자, 이번에는 상대방 위치에 따라서 예, 코스를 한번 공략하는 법.
위치. 아, 그렇죠.
예.
이 위치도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이 정해진 위치라는 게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공이 직선상에 떴을 때 공에 따라서 위치를 잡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동호인분들 보면은 이 위치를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에 따라서. 예. 네. 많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공략해서 스매싱을 때리면 효과를 볼 수 있다, 없다?
네. 있습니다.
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수비 위치에 대해서 최적화가 되어 있다.
네. 그렇죠.
공이 자, 저쪽 떴어요. 어디가? 저 직선에 떴어.
자, 직선 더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가시고.
어디가? 그렇죠. 자, 대각으로 떴어.
제가 좀 더, 예, 일로 가시고, 예.
자, 일로 오고. 자, 이렇게 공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임을 다양하게 만들어내는데, 보통 우리 동호인분들은 이런 움직임을 못 갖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위치 쓴 것만 보고도 공략이 가능할 때가 있어요.
맞습니다.
제가 이 게임 레슨을 하면서도 그런 부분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자, 그러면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때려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네. 네.
마형TV.
자, 지금 공이 저 이쪽 구석으로 떴어요. 구석으로.
구석으로요. 네.
지금 이제 혜근이가 보는 위치에서 이 구석으로 공이 떴는데, 지금 위치가 이 가운데 쪽으로 살짝 이렇게 붙어져 있는 거죠.
네.
이렇게. 그렇죠. 예, 살짝. 그러니까 위치를 이게 약간 애매하게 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저 우측에 구석으로 뜨면 어떻게 서야 돼요?
우측을 뜨면은 조금 사이드 쪽으로 좀 이렇게 가주셔요.
그렇죠. 그쪽으로 이제 붙어줘야 되는데, 아, 이렇게 서 있지 않은 경우에는 자, 요렇게.
예. 붙어줘서. 아.
그렇죠. 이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위치 잘 보면은 이런 경우가 포착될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럴 때는 과감하게 자, 이쪽 사이드 공략을 해줘야 돼요.
예.
사이드 공략을 이렇게.
그렇죠.
그죠?
근데 뻗어도, 예, 뻗어도 이게 받기가 힘들어요.
받아보세요. 자, 그렇지.
뻗어도.
이렇게 사이드 공략을.
예, 뻗어도 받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거리가 멀기 때문에.
자, 지금은 이렇게 많이 왔지만 약간만 좀 더 와주실래요, 이쪽으로? 네. 자, 요 정도만 서도 이거는 사이드로 치면은 밀려요. 자, 이쪽으로. 자, 사이드 밀리죠?
그렇죠.
이렇게 뒤로 밀립니다.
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구석으로. 그렇죠. 밀리죠? 자, 이렇게 사이드로. 자, 지금 보면 자세가 밀리죠?
네, 밀려요. 쳐쳐도 밀려요.
원래는 어디 서 있어야 돼요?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이제 왼쪽으로, 예, 치우쳐야죠.
네, 그렇죠. 네, 원래는 자세가 이렇게 서 있으면 저 상대가 사이드로 줘도, 내가 사이드로 이렇게 줘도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안 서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이쪽으로 조금 빠져서 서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예, 이쪽으로 빠지고.
이런 경우에는 볼 것도 없어요.
이쪽 공략하면 돼, 이쪽.
네.
자, 방금처럼 공이 저렇게 직선 뜨면 여기 서야 되잖아요.
네, 사이드로. 네, 이쪽으로 가주셔야죠.
그죠? 예, 그런데 이렇게 안 오고 이쪽 안쪽에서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쪽을 공략해라.
그렇죠. 빈 공간이 많죠.
예. 그렇죠. 빈 공간이 많으니까 여기는 그냥 때리면은 웬만해서 밀리게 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 스매싱의 정확성이 있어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위치를 잘 서서 준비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공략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때려줘요. 오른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준비해 보세요.
네. 여기에 딱 준비했어요. 네.
준비했는데 내가 이쪽으로 두 번을 때렸는데 공략을 했는데 상대가 위치가 너무 잘 서 있는 거야.
네. 네.
이럴 때는 약간 이 옆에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겠죠.
옆에 사람.
이렇게.
네.
그죠?
네.
그러면 이 옆에 사람하고 요 사이를 공략하는 것도 굉장히 방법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약간 애매하게 이쪽으로 오면 이건 좀 위험해.
가운데 쪽으로. 예. 아, 가운데, 완전 가운데로요.
어떤 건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오면은 이게 굉장히 애매해지거든요.
예, 저는 애매하죠.
그러니까 잘 때려야 돼요.
예.
이 사람이 준비하는 위치랑 이 사람이 준비하는 요 사이에 공략을 하는 게 가장 좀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여기로 뭐 때리셔도 되고, 좀 위쪽으로 때리셔도 되고.
그러니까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공이 이쪽에 떴어요. 그래서 내가 스매싱을 때리는데 이쪽으로 구석으로 공략을 하려더니 이 사람이 너무 사이드에 잘 붙어 있는 거야.
네. 네. 잘 붙어 있죠?
이 사람이. 그래서 이거를 자, 사이드 공략을 쾅 하는데 자, 이게 계속 올라오는 거지.
그렇죠. 둘.
이렇게 쳐도 올라오고.
둘.
자, 이러면 여기서 이제 방향을 요렇게 애매하게 약간 이 옆에 사람하고 이 사람의 중간 정도에다가 좀 때려주면 여기서 약간 또 상대가 좀 흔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둘. 그렇죠. 흔들리죠.
예, 자, 한번 볼게요. 다시.
자, 한번 받아볼게요, 한번.
자, 이렇게. 자, 사이드 공략을 하려는데 상대가 준비를 하고 있어.
자, 그러니까, 오른쪽.
그러면 이쪽 약간 근데 이게 약간 가운데로 너무 가면은 지금처럼 가면 이제 좀 위험할 수 있다.
네.
아, 지금 잘못 때린 거예요, 제가. 약간 여기 때리고 여기서 약간 요 정도 포인트.
그래, 이렇게 받아도 이제 좀 짧아져요.
예, 짧아졌죠.
예, 짧아지니까 앞 사람한테 또 찬스를 만들어주고.
때리는데 라인이 안 통해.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약간 틀어서. 자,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아까 어디 쓰셨어요? 여기 쓰셨죠, 여기.
아까 저 여기 있었죠. 예.
여기 쓰니까 이때는 이쪽을 공략하기가 굉장히 편했어요.
예, 공간이.
이렇게 스매싱을 이쪽으로 주면 이 사람이 딱 밀리니까, 받을래도 밀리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이 사람이 지금 포지션을 잘못 쓴 거예요.
그렇죠.
이 수비하는 사람이 포지션을 잘못 썼기 때문에 이쪽 위치가 공략이 가능했던 거고, 그런데 이쪽으로 서보세요.
그렇죠. 이쪽으로.
너무 잘 쓴 거야. 이게 수비가 여기로 때리면 계속 올리니까 이 지금 여기 사람이 여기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여기 옆에 파트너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이 사이에다 때린 거야.
네.
이 사이에다가 공략을. 자, 준비.
자, 여기 때리다가 요거를 방향을 살짝 틀어 때린 거지.
자, 둘.
이렇게 때리면 이 사람의 준비도 약간 흔들릴 수 있고, 받더라도 이 사람도 건들까 말까 고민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공략을 좀 해주셔야 된다.
네, 자세가. 그렇죠.
마형TV.
자, 그리고 이제 공이 저기 떠서, 자, 떴어요.
네. 네.
자, 상대가 이렇게 수비를 하잖아요.
네.
근데 아까 전에는 요 직선을 한번 때려봤고 얘가 안 먹혔어.
네, 때렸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일로 때렸더니 여기도 이 포인트가 잘 안 먹히는 거예요. 그죠?
네.
안 먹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안 먹, 예, 안 먹힐 때 있어요.
그러니까 안 먹힐 때 이 상대가 위치가 이쪽으로 많이 쏠렸는지, 만약에 이 상대가 이 위치적으로 이 안쪽으로 둘 다 많이 붙어서 이 수비 대응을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죠?
네.
이런 경우에는 어디를 한번 노려보는 게 좋을까요?
대각선으로 한번.
그렇죠.
대각 코스.
대각 코스.
네, 대각 코스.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을 뛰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이 상대도 위치를 잘 잡고 있지만 이쪽으로 좀 어느 정도 이 많이 쏠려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경우에 그냥 직선 쪽으로만 노리지 말고 이럴 때는 확실하게 방향을 확 바꿔서 확 바꿔야죠.
팍 바꿔야 돼.
그죠?
네, 확 바꿔야 돼.
저쪽으로 완전히 라인을 보면서 확 때려주는 그런 스매싱도 한 번은 노려볼 만하다.
네. 그렇죠.
근데 항상 얘기했지만 대각 코스는 어떻다?
맞습니다. 대각 코스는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 그러니까 대각으로 내가 저기서 대각으로 잘못 때려서 직선 맞으면 위험하니까 이거는 내가 반대쪽으로 확실하게 뛰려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탁 노리는 거예요.
네, 위험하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상황이 공이 저쪽에 뜬 거예요. 이렇게.
네, 사이드.
예, 이렇게 떠 있고 제가 저기서 이제 스매싱을 때리는 입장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수비를 하는 경우죠.
네.
근데 상대가 이렇게 많이 쏠려 있으니까 이쪽 반대편 코스를 보는, 이쪽 반대편, 예, 여기를 확실하게 보는 스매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렇죠. 네.
자, 지금 여기 이게 공이 떠 있으니까 상대가 지금 저쪽이랑 여기 붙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있어요.
자, 직선으로 치니까 계속 올라와. 이렇게 올라오니까, 자, 스매싱 여기서 이렇게 완전히 여기 라인을 보면서 일단은 이렇게 직선을 계속 때리면서 상대가 이쪽으로 몰리게끔 만들어.
네.
예, 그죠? 몰리게끔 만들어 놓고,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딱 보고 있다가 한번 이쪽 사이드 코스로 딱 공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웃이다. 완전 구석으로 이렇게 라인 공략.
으아.
아, 한번 때려봐요.
<laughs> 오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완전히 밀리게.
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자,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
아, 나이스 코스.
오!
역시 우리 혜근이가 이 코스를 잘 봐요.
코스 가야 됩니다. 코스.
자, 코스.
자, 코스 한 번 더.
자, 셋. 아!
아!
자, 이게 그래서 잡히면 약간 위험해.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잘못 때리면, 한번 잘못 때려보세요.
네, 잘못.
준비하는데 이게 잘못 때리면 이게 위험하다고.
아!
그래서 이제 약간 정말 한번 노리고 때려야 돼, 노리고.
바로 오죠. 네.
이게 진짜 대각은 잘못 때리면 그냥 바로 당합니다, 이거. 예.
이렇게 준비했는데, 나이스 코스!
아우!
이런 식으로
마형TV.
이번 시간 스매싱 코스 한번 알아봤는데 어떻게 좀 많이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도움됐습니다. 저도 한번, 네, 좀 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알아봤다고요?
예, 저도 좀 오늘 공략 한번 해보려고 <laughs> 이런 생각으로.
<laughs> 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셔서 알겠지만 이거 너무 뻔한 내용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거 그냥 뭐 라켓 준비하는데 반대 때리면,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이거 보면은, 그렇지. 저렇게 때려야지. 저렇게 때려야지.
그렇죠. 예, 예, 이해가 가는데 막상 이게 게임에 들어가면 그런 생각을 조금 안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해가 가실 텐데. 안 돼요. 예. 네, 안 돼요.
예, 저 또한 그렇고, 예, 저도 이번 기회에 통해서 약간 코스를 좀 더 생각해보는 기회를 갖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코스를 좀 생각하면서 때리면 기회가 많이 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생각을 하셔서 스매싱 때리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